아!
기대되는 싸움입니다.
내 마음대로 할 거다냐! 냐냐냐!
한 수 가르쳐주지. 자세를 다시 잡게나.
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.
까다로운 적일수록
복종하라.
다 부숴버리기엔 귀찮다냐? 여기다냐!
도와주지. 칼을 들 때가 왔군. 누가 이렇게 가르쳤지?
절 상대해 주시겠습니까? 재밌군요.
같이 놀아줄 거냐? 내가 나설 때인 거냐? 클라리사는 놀고 싶다냐? 냐냐! 걱정 마! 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
한 수 가르쳐주지. 빛을 가져오는 검. 무릎을 꿇어라.
불꽃이 타오를 때가 됐군요.
좀 더 버텨주시겠습니까?
시작이다냐? 여기다냐? 알았어. 바로 나 잘 봐. 날 화나게 했겠다.
까다로운 적일수록 흥미롭지.
같이 놀아줄 거냐? 걱정 마.
시범을 보여주겠. 이쪽이네.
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 하이!
저는 가문을 위해 존재합니다.
다 부숴버리기엔 다들 힘내라냐? 내 마음대로 할 거다. 여기다냐? 알았어.
잘 봐두게나. 빈틈투성이고
사라져.
시작이다냐? 냐냐! 걱정 마.
절 상대해 주시겠습니까? 제가 되어라!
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. 날 뭘로 보고?
칼을 들 때가 왔군.
목표 확인.
다 부숴버리기엔 귀찮아. 날려버리겠다냐!
기대되는 싸움입니다. 싸우는 재미가 있군요.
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
시범을 보여주겠네. 자세 다시 잡겠네.
칼은 공포의 시야를 개방하라.
클라리사는 놀고 싶다냐? 냐냐?
저는 가문을 위해 존재합니다.
서두르시죠.
가겠네.
같이 놀아줄 거냐? 여기다냐!
맡겨주십시오. 까다로운 적일수록 흥미롭지요.
하루, 나 잘 봐.
분수 가르쳐주지. 이 승부의 결판을 낼 때가 오.
자!
클라리사는 놀고 싶다냐? 화이팅이다냐. 다 부숴버리기엔 냐냐! 괜찮다냐? 알았어.
절 상대해 주시겠습니까?
칼을 들 때가 왔고.
시작이다냐! 여기다냐! 걱정 마. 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.
불꽃이 타오를 때가 됐군요. 좀 더 버텨주시겠습니까?
잘 봐두게나.
내 마음대로 할 거다냐! 냐냐! 알았어.
저는 가문을 위해 존재합니다. 갑시다.
걱정 마. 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 드래곤 blaze! 같이 놀아줄 거냐? 내가 나설 때인 거냐? 다 부숴버리기엔 여기다냐! 알았어.
시범을 보여주겠네.
절 상대해 주시겠습니까?
서두르시죠.
걱정 마.
아!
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. 도와줘!
도와주지. 빈틈투성이군.
클라리사는 놀고 싶다냐? 냐냐냐냐.
기대되는 싸움입니다. 아니,
잘 봐두게나. 누가 이렇게 가르쳤지?
어!
시작이다냐! 냐냐! 알았어. 하루, 나 잘 봐. 하이!
까다로운 적일수록 흥미롭지요.
한 수 가르쳐주지. 빈틈투성이군.
자!
클라리사는 놀고 싶다냐?
기대되는 싸움입니다. 모든 걸 태우는 불꽃이!
내 마음대로 할 거다냐! 화이팅이다냐. 같이 놀아줄 저리 비키라냐! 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. 까불지 마!
공포의 마신을 노래할지니
칼을 들 때가 왔군.
불꽃이 타오를 때가 됐군요.
다 부숴버리기엔 귀찮다냐? 여기다냐! 걱정 마!
저는 가문을 위해 존재합니다. 재밌군요.
사라져라.
시범을 보여주겠네. 자세 다시 잡게나.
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 철저히 짓밟아주겠어. 클라리사는 놀고 싶다냐? 냐냐! 알았어.
절 상대해 주시겠습니까? 불꽃의 정령왕 말리쿠스요.
한 수 가르쳐주지.
빈틈투성이군.
아!
같이 놀아줄 거냐? 다들 힘내라냐? 내 마음대로 할 거다냐! 여기다냐! 걱정 마! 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! 여기야!
알겠습니다. 불꽃이 타오를 때가 됐군요.
시작이다냐! 냐냐! 알았어!
잘 봐두게나. 아이테르님을 위하여 이 한 몸을 바치겠다.
칼은 공포의 시야를 개방하라.
기대되는 싸움입니다.
카로, 나 잘 봐! 다 부숴버리기엔 다 날려버리겠다냐!
한 수 가르쳐주지. 누가 이렇게 가르쳤지?
어!
같이 놀아줄 거냐? 여기다냐!
맡겨주십시오. 까다로운 적일수록 흥미롭지요. 성스 불꽃의 힘이여!
시범을 보여주겠네. 빈틈투성이군.
자!
누가 더 센지 겨뤄보자. 클라리사는 놀고 싶다냐? 화이팅이다냐. 내 마음대로 할 거다냐! 걱정 마.
저는 가문을 위해 오래 끌지 않겠습니다.